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던 그날 새벽, 제 고향 안타키아는 거대한 무덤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잿더미 속에는 사랑하는 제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어린 딸 아이도 잠들어 있었습니다. 온 도시가 암흑과 비명으로 뒤덮였던 그 순간 제 세상도 함께 멈춰버렸습니다. 제 이름은 아흐멧 카야. 이곳 하타이주 재난관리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바쳐 시민의 안전을 지키겠다고 맹세했지만 정작 제 가족 하나 지켜내지 못한 무력한 남편이자 아버지일 뿐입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폐허 위에 홀로 남겨진 잔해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새벽, 땅이 꺼지는 듯한 굉음과 함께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이미 지옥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온 도시가 암흑 속에 잠기고 땅은 쉬지 않고 울부짖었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한 강력한 진동에 집은 형체도 없이 무너져 내렸고 저는 기적적으로 잔해 틈에서 빠져나왔지만 필사적으로 아내와 딸의 이름을 불렀지만 돌아오는 것은 싸늘한 침묵과 먼지뿐이었습니다. 온몸이 부서지는 듯한 고통 속에서도 저는 미친 듯이 맨손으로 잔해를 파헤쳤습니다. 손톱이 빠지고 살갗이 찢겨나가도 아픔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제발 살아있기만을 바라며 신에게 간절히 기도하며 저는 미친 사람처럼 잔해를 파고 또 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 손으로 찾아낸 것은 먼지 쌓인 가족 사진 한 장과 싸늘하게 식어버린 아내와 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세상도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슬픔과 제 자신에 대한 깊은 원망, 그리고 이 도시 전체를 뒤덮은 절망감 앞에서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오열했습니다. 내가 내가 뭘 한 거지? 내가 당신들을 지켜주지 못했어. 내 잘못이야, 다 내 잘못이야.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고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습니다. 왜 나만 살아남았는지, 신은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원망과 자책감이 검은 파도처럼 저를 집어삼켰습니다. 며칠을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저는 폐허가 된 집터에 홀로 앉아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채 그저 숨만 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먹지도 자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나 역시 저들 곁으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어두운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살아남은 것이 오히려 더 큰 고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디선가 따뜻한 온기가 느껴져 고개를 돌려보니 낯선 구조견 한 마리가 제 곁에 다가와 가만히 제 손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긴급구호대의 구조견 토백이었습니다. 녀석의 맑고 순수한 눈망울이 마치 아저씨 힘내세요. 아직 희망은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녀석은 제 슬픔을 아는 듯 제 품에 파고들어 가만히 저를 위로했습니다. 저는 녀석을 끌어안고 또 한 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 나라도 너라도 날 용서해줄 수 있을까? 녀석의 따뜻한 체온과 촉촉한 눈망울 속에서 저는 아주 작은 위안과 함께 설명하기 힘든 어떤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생명의 온기 속에서 저는 아주 작은 희망의 불씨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무너진 집터, 이제는 아내와 딸의 무덤이 되어버린 그곳에 서서 저는 굳게 맹세했습니다.
여보, 우리 딸, 내가 당신들을 지키지 못했지만 이제라도 당신들 덕분에, 그리고 저 형제들 덕분에 내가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어. 이제 당신들의 몫까지 살아가며 다른 생명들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어. 그것이 내가 당신들에게 속죄하는 나의 길일지도 모르겠어. 바로 그때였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기적처럼 전 세계에서 도움의 손길이 우리를 향해 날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각국의 긴급구호대가 속속 도착했고 그 중에는 유독 제 마음을 사로잡은 팀이 있었습니다. 바로 형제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온 긴급구호대 케이디알티였습니다. 역사적으로 우리는 한국을 Kardeş Ülke 케이알디엘케이, 즉 형제의 나라라고 부르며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들의 존재는 잿더미 속에서 다시 피어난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단일 파견 규모로는 역대 최대인 백십팔 명이라는 대규모 인원으로 지진 발생 단 이틀 만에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이곳 안타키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침착하고 질서정연한 모습은 혼란 속에서 저에게 작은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흐멧, 네 슬픔은 잠시 묻어두어라. 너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다. 저들과 함께 이제라도 다른 생명들을 지켜야 한다. 저는 눈물을 닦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긴급구호대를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상상 이상으로 참혹했습니다. 성한 건물 하나 찾아보기 힘들었고 잔해더미 아래에서는 희미하게나마 구조를 요청하는 소리들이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시간은 생존자들에게 야속하게 흘러가고 있었고 영하의 추위는 그들의 남은 희망마저 얼어붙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공기 중에는 먼지와 죽음의 냄새가 뒤섞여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긴급구호대는 지체할 시간 없이 곧바로 베이스 캠프를 구축하고 체계적인 탐색 및 구조작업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들의 일사불란한 움직임과 첨단 장비들은 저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특히 토백이라고 불리는 용맹한 구조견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찾기 힘든 미세한 생존 신호를 감지하며 큰 활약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작업 환경은 너무나 열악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잔해 더미, 부족한 중장비, 그리고 끊이지 않는 여진의 공포 속에서 구조 작업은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터키 구조대는 물론이고 세계 각국에서 온 베테랑 구조대원들조차 지쳐갔습니다. 골든타임 칠십이 시간이 훌쩍 지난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모두가 지쳐가고 희망이 사그라들던 순간 토백이가 완전히 무너진 오 층짜리 건물 잔해 앞에서 유독 격렬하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앞발로 잔해를 긁으며 구조대원들을 향해 신호를 보냈습니다. 무언가를 감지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토백이가 신호를 보낸다. 이쪽이다. 모두 집중. 한국 구조대 팀장의 외침과 함께 대원들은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 잔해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 애타게 가족을 찾던 우리 터키 주민들도 그 소리에 희망을 품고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잔해를 파헤치던 토백이가 갑자기 낑낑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녀석의 앞발이 날카로운 철근과 콘크리트, 잔해 틈새에 끼어버린 것입니다. 토백이는 고통스러운 듯 비명을 질렀고 handler인 한국 대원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녀석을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애썼습니다. 토백아, 괜찮아. 조금만 참아. 그의 목소리는 다급했습니다. 자칫 토백이마저 위험해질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다행히 다른 대원들의 도움으로 토백이는 무사히 구출되었지만 다리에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저는 안타까운 마음에 핸들러에게 다가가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토백이는 저에게 단순한 구조견이 아닙니다. 최고의 파트너이자 제 목숨을 구해준 적도 있는 전우입니다. 녀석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토백이는 치료를 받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잔해 속 특정 지점을 향해 짖어댔습니다. 마치 저 안에 사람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너 없으면 안 돼, 토백아. 핸들러 대원이 녀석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토백이는 그의 말에 화답하듯 다시 한번 힘차게 짖었습니다. 토백이의 그 마지막 신호는 기적이었습니다. 토백이의 신호에 따라 좁은 틈새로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 확인한 순간 우리는 숨을 죽였습니다. 먼지 속에서 작은 여자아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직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생존자 확인. 어린 여자아이다. 아직 의식이 있어? 한국 대원의 무전을 통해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지자 주변에서 구조 작업을 지켜보던 현지 주민들 사이에서도 기쁨과 안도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살아있다. 살아있어? 저 역시 가슴 벅찬 희망을 느꼈습니다. 이 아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다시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가슴 속 얼어붙었던 무언가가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래, 아흐멧. 너는 살아야 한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것이 내가 살아남은 이유다. 그 순간 저는 제 삶의 의미를 다시 찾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구조작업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아이가 있는 곳까지 접근하는 통로가 너무 좁고 불안정하여 자칫 추가 붕괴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무거운 콘크리트 잔해가 위태롭게 걸려 있었죠. 대원들 사이에서 의견이 격렬하게 갈렸습니다. 팀장님, 너무 위험합니다. 지금 들어가면 우리 대원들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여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이의 생존 반응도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아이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우리 대원의 안전도 생각해야 합니다. 일단 후퇴하고 안전 확보 후 다시 진입해야 합니다. 한 젊은 대원이 울먹이며 외쳤습니다. 그는 얼마 전 결혼한 새 신랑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살고 싶다는 간절함과 동료에 대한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저 아이 하나 구하자고 우리 대원 목숨까지 걸 수는 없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경험 많은 박 대원은 단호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잔해 속 아이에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김대원, 정신 차려. 아이가 바로 눈앞에 있는데. 지금 포기하면 저 아이는 죽어. 우리가 여기 왜 왔는지 잊었나. 저 아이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전부야. 내가 들어가겠네. 박 선배님. 하지만 선배님 다리 상태로는. 젊은 대원의 만류에도 박 대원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박 대원이 과거 한국의 큰 재난 현장에서 어린아이를 구하지 못하고 평생 죄책감에 시달렸다는 것을. 심지어 그 죄책감 때문에 자원했던 혹독한 구조훈련 중 다리에 큰 부상까지 입었고 그 후유증으로 여전히 밤마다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몸 상태를 알면서도 아니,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더욱 기꺼이 위험 속으로 뛰어들려 했던 것입니다.
팀장은 두 대원의 격렬한 논쟁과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깊이 고뇌했습니다. 생존자 구조와 대원 안전 사이의 딜레마. 그는 눈을 감고 잠시 침묵하더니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박대원. 한국에서 가져온 최신 지지 장비를 설치하고 최대한 안전 확보하며 진입. 김대원 자네가 박대원을 엄호한다. 나머지는 후퇴하지 않는다. 예비 진입로 확보 및 지원. 단 일 초라도 허비하지 마라. 그의 결정에 젊은 대원은 입술을 깨물었지만 이내 알겠습니다. 하고 복명복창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신념으로 부딪혔지만 생명을 구하겠다는 목표 앞에서는 하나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팀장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땅이 흔들리는 강한 여진이 건물을 덮쳤습니다. 건물이 기우뚱하며 먼지와 파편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위험해. 모두 물러서. 제가 소리쳤지만 박대원은 망설임 없이 좁은 틈새로 몸을 밀어넣었습니다. 팀장님, 아이가 위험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박대원은 침착하게 아이를 안심시키며 주변의 잔해를 조금씩 제거해 나갔습니다. 그때 위쪽에서 거대한 콘크리트 더미가 떨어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박대원, 피해. 모두가 숨을 죽이는 순간 한국 소방차에 장착된 첨단 레이더 센서가 붕괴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특수 제작된 경량 강화 지지대를 순식간에 자동으로 펼쳐 추가 붕괴를 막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건물을 떠받드는 듯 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아이와 박대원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박대원은 먼지와 땀으로 범벅이 된 아이를 품에 안고 기적처럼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탓인지 그의 다리는 심하게 절뚝거렸고 그는 아이를 엄마에게 넘겨준 뒤 동료들의 부축을 받으며 그대로 주저앉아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의 건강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듯 보였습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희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무너져도 아이가 살아야 한다. 이것이 나와 조국의 속죄다. 한국의 약속을 지켰다. 그의 낮은 독백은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 저와 한국 대원들은 물론 그곳에 있던 모든 터키 주민들이 함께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토백이는 다친 다리를 절뚝거리면서도 구조된 아이 곁을 맴돌며 꼬리를 흔들었고 젊은 대원은 박 대원에게 다가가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이제 갈등이 아닌 존경과 뜨거운 동료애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죄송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선배님 덕분에 소방관의 진짜 의미를 배웠습니다. 아니야, 자네의 판단도 옳았어. 하지만 우린 소방관이니까. 두 사람의 짧은 대화 속에 생명을 건 현장의 무게와 세대를 넘는 동료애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박 대원의 희생정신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기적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건물 잔해 속에서 할머니와 아들, 그리고 열 살짜리 손녀까지 일가족 세 명이 한꺼번에 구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구조는 더욱 힘겨웠습니다. 생존자들이 매몰된 지점이 너무 깊고 단단한 콘크리트 더미 아래에 있어 중장비 없이는 접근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우리가 가져온 유압 절단 장비마저 과부하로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이런, 장비가 말을 안 들어. 한국 대원들의 목소리에 절망감이 묻어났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었고 생존자들의 상태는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내부에서 들려오는 신음소리마저 희미해져 갔습니다.
젠장. 시간이 없어. 이대로라면. 한 젊은 대원이 주먹으로 벽을 치며 괴로워했습니다. 다른 대원 역시 초조하게 소리쳤습니다. 팀장님, 시간이 없습니다. 어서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이러다 다 죽습니다. 대원들 사이의 갈등의 기미마저 보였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구조를 강행하다가 대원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다는 의견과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팀장의 얼굴에도 깊은 고뇌가 서렸습니다. 생존 신호는 점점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판단 하나가 세 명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혹은 구조대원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무전기를 잡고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더니 마침내 감정에 북받친 목소리로 그러나 모든 책임은 자신이 지겠다는 비장함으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 대원, 맨손으로라도 구조작업을 강행한다. 시간이 없다. 단 한 명이라도 포기할 수 없다. 내가 책임지겠다. 그의 목소리는 현장의 모든 소음을 잠재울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것은 논리가 아닌 생명을 향한 뜨거운 마음에서 나온 리더의 무거운 결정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구조작업을 애타게 지켜보던 우리 터키 주민들 몇몇이 어디선가 낡은 망치와 삽, 곡괭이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말없이 한국 대원들과 함께 단단한 콘크리트 잔해를 깨고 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주민들이 너무 위험하다, 전문가들에게 맡기자며 한국 대원들과 의견 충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 터키 남자는 내 아들이 저 안에 있어. 당신들 지금 뭐 하는 거요? 빨리 장비 안 고치고? 라며 소리치기도 했죠. 한국 대원은 그를 진정시키며 설명했습니다. 아버님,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비가 고장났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설득에 남자는 잠시 망설이더니 이내 미안하오, 내가 너무 흥분했소라며 사과하고는 망치를 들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나섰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눈빛만으로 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해냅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그들은 우리의 형제였습니다. 한 터키 노인은 제게 다가와 투박한 손으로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의 형제야. 우리가 함께 싸웁시다. 그 말에 저와 한국 대원들은 다시 한번 힘을 냈습니다. 우리는 맨손과 다름없는 장비로 현지 주민들과 함께 땀 흘리며 필사적으로 잔해를 파헤쳤습니다. 바로 그때 또다시 땅이 울부짖었습니다. 잔해가 쏟아져 내리려 할 때 한국 소방차에서 지지대 자동 전개 라는 경고음과 함께 강력한 지지대가 순식간에 튀어나와 붕괴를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의 기술이 우리 모두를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먼지 속에서 기적처럼 일가족 세 명을 모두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구조된 할머니는 한국 구조대 팀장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축복의 기도를 해주셨고 팀장 역시 할머니를 부축하며 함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구조된 아들은 한국 대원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고 Teşekkür ederim 고맙습니다 를 반복했습니다. 그것은 국경을 넘어선 인간과 인간 사이의 뜨거운 교감이었습니다. 구조 작업이 끝난 후 우리는 서로의 언어는 몰랐지만 함께 둘러앉아 지친 몸을 기댄 채 누군가 부르기 시작한 터키 민요를 조용히 따라 불렀습니다. 마치 아리랑의 구슬픈 가락처럼 그 노래에는 슬픔과 희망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슬픔과 기쁨, 감사와 연대의 마음이 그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러한 기적 같은 구조 소식들이 퍼져나가면서 우리 터키 국민들은 대한민국 긴급구호대를 Korallı Kahramanlar, 즉 코리안 히어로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이름 앞에는 Kardeş ülke, 형제의 나라에서 온 진정한 영웅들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우리 주민들은 자신들도 모든 것을 잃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한국 대원들에게 다가와 따뜻한 차와 ekmek, 과일을 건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코리안 히어로, 당신들이 내 가족을 살렸소. 정말 고맙습니다. 터키는 당신들의 은혜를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에 한국 대원들은 피로를 잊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헌신은 절망에 빠진 우리에게 큰 희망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임무가 늘 기쁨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생존자를 찾아 잔해를 파헤치던 중 우리는 차갑게 식어버린 희생자들을 마주해야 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한국 대원들의 표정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그들의 눈빛에는 깊은 슬픔이 어려 있었습니다. 한 젊은 대원은 어린아이의 시신을 수습한 후 구석에서 남몰래 눈물을 흘리며 미안하다, 조금만 더 빨리 왔더라면 하고 터키어로 서툴게 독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제게 저는 소방관이셨던 아버지를 사고로 잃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에 제 모든 것을 걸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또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라며 괴로워했습니다. 또 다른 대원은 잠시 짬을 내어 품속에서 작은 편지를 꺼내 읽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했습니다. 그는 편지를 쓰며 눈시울을 붉혔지만 이내 다시 굳은 표정으로 일어섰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는 촉망받는 음악가였지만 더 많은 사람을 구하고 싶다는 마음에 그 꿈을 접고 구조대의 길을 택했다고 합니다. 그는 제 음악이 사람들에게 잠시 위로를 줄 수는 있겠지만 이 손으로 직접 생명을 구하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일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담담히 말했습니다. 또 한 명의 신참대원은 이번 파견을 위해 곧 태어날 첫 아이의 출산을 지켜보겠다는 아내와의 약속을 뒤로하고 이곳으로 달려왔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서운해했지만 지금 이곳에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제 아이에게 떳떳한 아버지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가족 사진을 보며 힘을 얻는 듯 했습니다. 그들 역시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자 꿈을 가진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보이지 않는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시신 한 구 한 구를 수습할 때마다 최대한 정중하게 예를 갖추었고 잠시 작업을 멈추고 묵념을 하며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그들의 진심이 통했는지 우리 주민들도 말없이 다가와 그들의 묵념에 동참하며 작은 목소리로 감사를 표하곤 했습니다. 비록 살아 돌아오진 못했지만 이렇게라도 가족을 찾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슬픔 속에서도 깊은 유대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나중에 이 놀라운 기적을 가능하게 한 한국의 기술력, 그리고 그 기술을 운용하는 구조대원들의 헌신 뒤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알아보았지요. 그들의 장비가 왜 그토록 극한의 상황에서 빛을 발했는지 알아보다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듣자 하니 한국의 기술자들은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소방 및 구조 장비를 만들기 위해 자기 시간, 심지어 가족과 보내는 시간까지 희생하며 연구에 매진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폭설이 내리던 어느 겨울밤, 영하 사십 도의 혹한 속에서 차체 내구성 테스트를 진행하다가 예상치 못한 결함으로 큰 실패를 맛보기도 했답니다. 또 어떤 때는 기록적인 폭우 속에서 장비 방수 테스트를 하다가 시스템 전체가 마비되는 좌절을 겪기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통제실의 기술자들은 망연자실했지만 한 젊은 기술자가 여기서 멈추면 현장의 영웅들을 지킬 수 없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약속이다. 다시 해봅시다. 라고 외치며 팀원들을 독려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좌절하지 않고 밤을 새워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 재도전했고 마침내 극한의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기술을 완성했다고 들었습니다. 한 기술자는 어릴 적 소방관이셨던 아버지께서 순직하신 아픔을 딛고 아버지를 지켜주지 못한 기술을 넘어서 현장의 영웅들을 지켜줄 수 있는 기술을 만들겠다는 꿈, 아버지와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개발에 뛰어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들은 책상 앞에서의 연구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장 구조대원들의 목소리에 끊임없이 귀 기울이며 그 피드백을 기술에 반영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들은 바로는 한 대원이 일가족 구조 작업 중 잠시 짬을 내어 한국 기술자 아버지에게 받은 편지를 읽었다고 합니다. 그 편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었다고 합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아, 이 장비는 너희 같은 영웅들을 위해 내가 평생을 바쳐 만든 나의 꿈이자 유산이다. 내가 비록 너와 함께 현장에 설 수는 없지만 이 기술이 너와 내 동료들을 지켜주고 더 많은 생명을 구해줄 것이라 믿는다. 부디 이것으로 더 많은 생명을 구해주렴. 그것이 내가 너에게 바라는 전부다. 그 대원은 편지를 읽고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 우리가 해냈어요. 아버지의 꿈이, 아버지의 유산이 지금 이곳에서 세계를 구하고 있어요. 라고 외치며 다시 구조작업에 임했다고 합니다. 그분들의 이름도 얼굴도 저는 모르지만 그분들의 땀과 헌신 그리고 뜨거운 열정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이곳 튀르키예에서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기 위한 처절한 싸움이자 희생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구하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열흘간의 필사적인 구조활동. 대한민국 긴급구호대는 공식적으로 총 여덟 명의 생존자를 구조하고 십구 구의 시신을 수습하는 성과를 거두고 철수 명령을 받았습니다. 우리 대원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장비를 정리했습니다. 지난 열흘간 정들었던, 그리고 너무나 많은 아픔과 기적을 함께 나눴던 이곳 안타키아를 떠나야 한다는 사실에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임무 완수에 대한 자부심과 함께 더 많은 생명을 구하지 못했다는 아쉬움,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와 남겨진 우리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교차했습니다. 그들이 베이스 캠프를 떠나던 날 아침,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안타키아 시민들이 길가에 나와 대한민국 긴급구호대를 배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저마다 태극기와 튀르키예 국기를 흔들며 눈물과 함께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마치 개선하는 영웅들을 맞이하는 듯 했습니다.
여기저기서 Kurallı kahramanlar, Teşekkür ederim, Unutmayacağız, 코리안 히어로, 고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하는 외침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아이는 서툰 한국말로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량에 탑승한 한국 대원들은 창밖으로 펼쳐진 감동적인 배경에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지난 열흘간의 고된 시간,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충격 속에서도 그들을 버티게 했던 것은 바로 우리들의 간절한 눈빛과 따뜻한 마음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슬픔이 아닌 뜨거운 형제의 확인이었습니다. 떠나기 전 한국 구조대 팀장님이 제게 다가와 작은 나침반을 건넸습니다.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었던 소중한 물건입니다. 부디 이것을 보시며 저희와의 우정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 역시 제가 늘 간직하던 제 딸 아이가 만들어준 작은 행운의 부적을 그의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제게 희망을 주었던 물건입니다. 부디 이것을 보시며 저희 터키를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는 다시 만날 겁니다. 반드시. 그때는 이 부적이 우리를 다시 이어줄 겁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것은 국경을 넘은 두 남자의 뜨거운 약속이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그들의 도움과 관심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튀르키예에서 온 감사 편지들이 대한민국 소방청으로 계속 날아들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그들이 구조했던 어린 소녀 아일라가 서툰 글씨로 보내온 편지는 한국 사회 전체에 큰 감동을 주었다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임시거처에서 지내고 있는 아일라를 찾아가 그 편지 사본을 함께 읽으며 다시 한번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아일라는 이제 제법 안정을 되찾고 밝게 웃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아저씨, 저 한국말 배워서 꼭 한국에 갈 거예요. 코리안 히어로 아저씨들 다시 만나서 감사하다고 말할 거예요. 그리고 저도 커서 아저씨들처럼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될래요. 아이의 꿈은 저에게 또 다른 희망을 주었습니다. 며칠 후 아일라는 정말로 자신이 직접 쓴 편지를 제게 보여주었습니다. 서툰 한국어로 이렇게 적혀 있었지요. 코리안 히어로 아저씨들께. 저는 커서 꼭 한국에 갈 거예요. 아저씨들처럼 멋진 사람이 되어서 아저씨들을 다시 만나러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아이의 순수한 꿈이 담긴 편지는 제 마음을 다시 한번 적셨습니다. 이 아이들이 바로 우리의 미래이며 한국과 터키를 잇는 희망의 씨앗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튀르키예 지진 피해 복구를 돕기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젝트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구호 물품 보내기 운동, 의료 지원단 파견, 그리고 무너진 학교를 다시 짓는 사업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지원으로 저희 지역에 새로운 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 개교식에 저는 특별한 손님들을 초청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긴급구호대 팀장님과 몇몇 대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꺼이 다시 이곳을 찾아주었습니다. 개교식에서 저는 연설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증거를 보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형제의 나라 대한민국이 우리에게 보내준 사랑과 연대의 상징입니다. 코리안 히어로 여러분, 여러분의 헌신 덕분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형제애는 영원할 것입니다. 연설이 끝나고 건강을 되찾은 아일라가 달려와 한국 구조대 팀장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는 일 년 동안 배운 서툴지만 또렷한 한국말로 말했습니다. 형제의 나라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저 커서 꼭 한국 갈게요. 아저씨들처럼 될래요. 그 모습에 모든 사람들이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정규 수업 외에 한국어 수업도 개설되어 많은 아이들이 즐겁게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쉬는 시간마다 모여 앉아 한국 동요를 배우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이 바로 튀르키예와 한국을 잇는 미래의 희망이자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형제의 다리가 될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우리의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저는 얼마 전 한국의 긴급구호대 팀장님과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양국의 재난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공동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정기적인 교류를 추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팀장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흐멧 선생님, 저희는 언제든 튀르키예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저희의 모든 경험과 기술을 나누겠습니다. 이 다리를 우리가 함께 더 튼튼하게 만들어 갑시다. 다시 만날 날까지 부디 건강하십시오. 저는 그의 진심에 다시 한번 감동하며 대답했습니다. 팀장님 감사합니다. 이 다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형제애는 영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화면 너머로 뜨거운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재난관리 책임자로서 그리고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다시 일어서고 있는 한 명의 터키인으로서 대한민국 긴급구호대가 보여준 헌신과 용기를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구조대가 아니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이었고 국경을 초월한 인류애의 증거였으며 우리 터키 국민들에게 보내는 진정한 형제의 표현이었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이 향하는 방향이겠지요. 사람을 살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기술이라면 우리는 기꺼이 배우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빛나는 기술력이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뜨거운 열정과 헌신이 앞으로도 전 세계 곳곳에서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비추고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터키는 형제의 나라 대한민국이 보여준 그 따뜻한 마음을 영원히 기억하고 보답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Teşekkür ederim. Kardeşlik sonsuzdur. 형제애는 영원합니다.